안녕하세요. 물 맑고 공기 좋은 양평의 뚱딴지마을에 사는 뚱딴이 아빠예요. 오늘은 온 가족이 함께하기 좋은 새싹화분 키우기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새싹화분 키우기 활동을 통해 아이들은 새싹을 심고 키우고 수확하고 요리하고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흙과 채소에 대해 친근감을 느끼게 된답니다. 새싹을 키우며 생겼던 일들은 가족끼리 즐거운 이야기거리가 되기도 하지요. 뚱딴이 아빠가 추천하는 활동. 첫 번째, 관찰일기를 써보세요. 식물이 자라나는 과정과 꽃이 핀 형상, 색 등에 대해 관찰하고 스스로 생각하고 이야기하며 자연스럽게 표현력과 자신감이 늘 거예요. 그림을 그리거나 사진을 찍어서 기록하면 더욱 좋겠죠? 또한 새싹과 같은 연약한 존재는 지켜주고 보호해 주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뚱딴이 아빠가 추천하는 두 번째 활동은 바로 이름을 지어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직접 이름을 지어준 식물을 스스로 키우고 기르는 활동을 통해 아이의 성장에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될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새싹 화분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상자가 망가지지 않도록 조심히 열어주세요. 목공풀을 이용해 화분대를 조립해주세요. 화분에 배양토를 넣어주고 손가락으로 씨앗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씨앗을 심고 배양토로 살짝 덮어주세요. 데코 스티커로 나만의 화분을 완성하세요. 택배상자를 활용해 화분을 편하게 옮길 수 있어요. 화분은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키워주세요. 손으로 살짝 만져봐서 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됩니다. 식물을 키우는 것은 정서적 안정감을 주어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아빠 화분, 엄마 화분, 아이 화분. 우리 집 작은 가족 정원을 만들어 보세요. 가족의 사랑만큼 새싹도 쑥쑥 클 거예요. 뚱딴이 아빠가 새싹 화분과 함께 행복을 선물할게요. 모두 모두 행복하기 약속.